어림없다! 내 차례군.
혼내주마.
피해! 아직 끝나지 않았다.
망가뜨려주겠어.
dudupoptoy.
좋았어. 어디 보자. 작동시켜.
신난다.
훌륭해. 따라와.
기분 좋아. 유후. 같이 놀자.
같이 놀자.
어? 아! 이게 무슨 소리지? 큰일 났어.
<laughs> 처치해라.
알았어. 받아라.
어림없다.
방해하지 마.
어떻게 된 거지?
Oh yeah! 훌륭해!
다 부셔라.
알겠습니다. 각오해라! 이게 무슨 소리지? 좋았어. 안 돼! 여기가 어디지? 얘들아, 반가워. 에? 안녕.
이런 말도 안 돼!
에?
멍청하군.
살려줘!
안 돼.
훌륭해.
어떻게 된 거지? 어림없다! 받아라! 내 차례군. 간다!
아직 멀었다.
웃기는군.
혼내주마.
피해! 가만두지 않겠어.
맙소사.
멍청하군. 이젠 내 차례다.
감히.
말도 안 돼! 어?
아직 끝나지 않았다. 으...
변신!
날 이길 순 없다. 망가뜨려 주겠어.
어? 도망쳐!
도와줄게.
우와!
이게 뭐지?
좋은 생각이 났어. 정말 대단해.
소용없다.
싱겁군. 각오해라. 내 차례군.
안 돼!
간다.
감히.
가소롭군.
으!
싱겁군.
우와, 훌륭해!
우와, 훌륭해.